지금 서울대에 다니고 계시잖아요. 본인 수능 성적이 어떻게 되세요?
국어 한 개, 사회탐구 한 개 틀렸습니다.
전체에서요?
네.
그럼 전체에서 두 개 틀리신 거네요? 아재개그 넘버원 임다 스텝 짝짝스. 안녕하세요, 임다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서울대생분을 모시고 하는 인터뷰! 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법한 질문들을 서울대생분을 모시고 인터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앉으세요. 앉으세요. 편하게 앉으세요. 네네네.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 경영학과 이일학번 이현규입니다.
혹시 형제가 있으신가요?
네. 여동생 한 명 있습니다.
동생은 지금 뭐예요?
지금 놀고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아침에 배변 활동 하셨나요?
아, 오늘은 안 했습니다.
평소에 유산균 많이 드시나요?
아니요, 유산균보다는 홍삼을 자주 먹습니다.
혹시 저를 아시나요?
네, 유튜브에서 지나갈 때 보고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가 있는데 그분이 이름을 몇 번 언급한 적이 있어서.
누구시죠?
노래하는 코트요.
아, 너무 고마.
그럼 서울대에 다니고 계시잖아요. 본인 수능 성적이 어떻게 되세요?
국어 한 개, 사회탐구 한 개 틀렸습니다.
전체에서요?
네.
그럼 전체에서 두 개 틀리신 거네요?
네, 그쵸.
어마어마하신 거네요?
네, 어마어마하죠.
내신 성적은 어떠셨어요?
제가 내신을 준비를 안 해서 사 점 팔?
뭐지 이 사람? 자, 그러면 탕수육이 부먹인지 찍먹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찍어 먹는 걸 좋아하는데 부어주면 선을 잘 넘는 게.
그러면 중고등학교 시절에 공부를 어느 정도 하셨었나요?
중학생 때는 안 했고 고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그냥 밥 먹는 시간 빼고 노는 시간 빼고 했습니다.
중학교 때는 그럼 보통 한 몇 등 정도?
반에서 중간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본인만의 암기법이 있다면?
그냥 공부할 때는 매일 보면 외워지는 것 같습니다.
보기만 해도 외워지는 건가요?
네, 보기만 해도 잘 외워집니다.
혹시 암기를 잘 못하는 사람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싶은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
좀 기억하기 쉽게 평소 일상들이랑 연결해서.
혹시 원소기호도 잘 아시나요?
아, 아니요. 제가 문과라 원석이었는데.
씨유가 뭔지 아시나요?
구리?
정답입니다. 롤티어가 어떻게 되시죠?
아이언인데 다이아랑 비벼도 할 만한 아이언, 좀 단단합니다.
그 서울대 최종 합격 소식을 들은 순간 본인 생각과 그리고 주변에서의 반응이 어땠죠?
사실 수능 성적이 나왔을 때부터 이미 이건 합격이다 라고 알고 있었는데 그래도 바라던 게 실제로 저한테 다가오니까 진짜 좋았고 주변에서도 생각보다는 반응이 적었지만 그래도 축하해줬습니다.
혹시 연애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몇 번 해보셨죠?
제대로 한 거는 세 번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본인이 좋아하는 음악 플레이리스트가 있다면?
저는 힙합을 좋아하고 가장 좋아하는 아티스트는 맥킨레인의 블루라는 아티스트인데 그분을 좋아해서 지금 그분이 만든 티까지 입고 왔습니다.
그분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세요.
이거 보면 밥 한번 먹어주세요.
본인이 학창시절 해봤던 가장 최고의 일탈이 어떤 거죠?
방송에서 말해도 되나요?
본인 센스가 다른 사람들에 비해 남다르다라고 생각을 하신가요?
네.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넌센스 퀴즈. 피디님께서 넌센스 퀴즈를 내주실 거고 같이 맞추시면 되는 거예요.
일 번 소가 단체로 노래를 부르면 틀렸습니다.
소합창?
소곱창!
틀렸습니다. 정답은 단체 소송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착한 사자는?
자원봉사자.
정답입니다.
어,
치과 의사가 가장 싫어하는 아파트는?
이가탄.
정답! 이 편한 세상.
임다시 정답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마존에 살고 있는 사람 이름은?
아마 존?
정답입니다.
정답.
손님이 뜸하면 돈 버는 사람은?
보험회사?
정답! 한의사.
한의사 정답입니다.
감사합니다. 굉장히 센스가 남다르신 것 같습니다.
아, 아, 네.
중학교, 고등학교 때까지도 계속해서 꼴찌를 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친구들도 혹시 서울대에 갈 수 있는 확률이 있는지.
저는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철이 들어야 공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어쨌든 공부를 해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맞죠?
네, 공부를 해야 갈 수 있죠.
꼴찌를 해서는 갈 수 없다.
저도 꼴찌를 해봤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해도 어쨌든 결론적으로 수능 때 두 개 빼고 다 맞으셨잖아요. 맞죠?
네,
결론적으로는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공부를 못하는 친구들 중에 공부를 잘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에게 하고 싶으면 한 말씀이 있으실까요?
너도 할 수 있어.
마지막으로 서울대를 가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서울대를 가려면 서울대를 높게 보면 안 되고 벽이 있다 느끼지 마시고 나도 저기 갈 수 있다 하고 생각하시고 공부하셔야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방대를 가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시험을 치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예술대에 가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건 좀 재능의 영역이라고
혹시 앞으로의 꿈이 어떻게 되시죠?
세상에 없던 사업을 해서 부자가 되는 게 꿈입니다.
어떤 사업을?
비밀이라 말씀드릴 수 없고 지금 아무도 생각도 안 하고 나온 적도 없는 그런 사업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서울대 경영과를 들어간다라는 것 자체는 단순히 공부를 잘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어떤 뚜렷한 목표와 남다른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훌륭한 생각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평소 학교 동기들이랑 만나면 어떤가 하시죠?
술 마시는 것밖에 아직 한 게 없습니다.
술 마실 때 보통 나누는 대화가 어떤 대화 주제인가요?
공부 얘기를 할 거라 생각하시겠지만 공부 얘기는 별로 안 하고 지금 동기들도 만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자기 살아온 환경이나 경험 같은 거를 많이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혹시 만약에 서울대가 없었더라면 본인은 어느 대학교를 갔었을까요?
저는 아무 예술대에 갔을 것 같습니다. 막 음악이나 미술을 하고 싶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쭤보고 싶은 거, 혹시 노래하는 코트 형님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말을 재밌게 하고 그리고 선을 잘 넘는 게 재밌었습니다.
아, 너무 고맙.
코트 형하고 한번 전화통화 시켜드릴까요?
어, 네, 네.
좋습니다. 그 보통 대부분 비제이 분들이요, 나라에 가 있거든요. 다음에 제가 꼭 한번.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네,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쁜 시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학교생활 잘하시고 대한민국을 빛낼 수 있는 훌륭한 사업가로 번창하시기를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